이하이 너무 오랜만 아니야?
저희는 지금 광명 경영회계고등학교에 도착했습니다. 떨립니다.
와, 너무 떨려요.
떨려요. 그쵸? 그쵸? 그래서 떨리는 만큼 더 열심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어떻게 찍어요? 이거 그냥 이거 3초. 하나, 둘, 셋.
이제 여기서 이상형을 만났어요, 지금.
누구죠? 누군데요?
저에게 이 핫팩을 주신 분이에요.
누구죠? 누군데요? 지금 앞에 계신 분인가요?
한승남 씨요. <laughs>
한승남. 승남 씨, 승남 씨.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나중에 여러분이 그 귀에 꽂는 이어폰을 바로 에어팟 2를. 아, 박수 주세요, 여러분. 우리 용기 있는 친구에게 박수 주세요. 어떤 안무를 배울지 지금부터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킬링 포인트 안무를 할 거니까 한번 그 부분을 보여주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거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잊어버리면 안 돼. 키아라, 한번 천천히 가르쳐주는 시간 가져볼게요. You can call me now.
보스 할 때 다리 많이 안 차죠.
자, 걸고 키아라가 직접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멋진 공연이었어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루인스입니다.
효정, 세상
민주, 저희 루인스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
해주세요.
근데 오늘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으셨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계신 분들이 너무 호응 잘해주셔가지고 오늘 기뻤어요. 너무. 사랑한단 말 듣고 싶어. <laughs>
약간 학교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아직 그런 말을 많이 못 들어가지고. 예뻐요. 진짜 너무 기분 좋은데 사랑한다는 말 듣고 싶어요. 많이 해주세요. 사랑이 고픕니다.